안녕하세요. 지니의 책 명상 시간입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이 편 함께 하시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신념을 변화시킨다. 자신의 소망을 상상하는데 그 소망이 실현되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소망은 빠르든 늦든 반드시 현실화된다는 것이 잠재의식의 근본 진리입니다. 그런데 정말 소원이 이루어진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아, 정말 감사하다 라는 마음이 들겠지요? 그러므로 소원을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리고 그것은 어차피 이루어질 것이다. 아니, 이미 이루어졌다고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그 일을 잠시 잊으세요. 그러면 또다시 기도하고 싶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문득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미국의 한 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대학을 나와 유능한 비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상대를 찾지 못해 어느새 노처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머피 이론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진리라고 믿은 그녀는 몸소 실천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소원은 착한 남자와 결혼해 유럽으로 신혼여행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소원이 이미 실현된 상황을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머피 이론을 소개시켜준 친구에게 감사 편지를 쓰는 장면도 상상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자신의 행복한 모습을 생생하게 그리는 동안 정말 꿈이 실현되었다고 느끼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머피 이론을 가르쳐준 친구에게 감사 편지를 쓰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이뤄진 소망을 상상하던 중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은 그 소망이 잠재의식에게 정확히 넘겨졌다는 증거입니다. 얼마 후 그녀는 실제로 능력 있고 부유한 변호사와 결혼하게 되었고 파리의 한 호텔에서 친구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오 분 명상. 기도하는 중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 기도는 현실이 됩니다. 챕터 이. 수시로 상상을 즐겨라. 머피의 이론에 익숙한 사람은 소망을 잠재의식에 인식시키는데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으며 때로는 단 한 번의 기도로 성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망을 잠재의식에게 넘겨주는 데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못을 박을 때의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따뜻한 통나무에 정확히 박아 넣기 위해서는 몇 번씩 탁탁 쳐야 합니다. 망치로 단 한 번에 못을 박을 수는 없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여러 번 쳐야 합니다. 잠재의식에 당신의 소망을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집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선 자신이 쾌적하게 살 집을 떠올리세요. 전원주택도 좋고 고급 아파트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곳에서 쾌적한 생활을 하고 있는 장면을 상상하고 모두들 집 문제로 고생하는데 나는 행복하구나 라는 기분에 젖습니다. 그런 다음 집 문제는 머릿속에 완전히 지워버리고 눈앞에 주어진 일을 안심하고 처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때는 다음 날의 같은 때든 마찬가지로 쾌적한 집에 살고 있는 자신을 상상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잠겨보십시오. 이 일을 날마다 되풀이하면 언젠가 마음속에서 상상이 정말 실현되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잠재의식은 일단 소망을 받아들이면 반드시 실현시켜줍니다. 우주가 당신의 소망을 위해 느리기는 하지만 아주 착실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머지않아 실제로 반드시 안락하고 쾌적한 집에서 나는 정말 행복해 라고 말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 분 명상. 소망을 잠재의식에 인식시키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원하는 상상을 되풀이해야 합니다. 챕터 삼. 시공을 초월한 치유력. 잠재의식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계를 창조한 마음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또 거기에서는 시간도 공간도 없습니다. 당신을 통해 작용하는 것도 당신의 어머니를 통해 작용하고 있는 것도 근본적으로는 같은 마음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사는 한 여자가 머피 박사의 강연을 들은 후 뉴욕에서 관상동맥 혈전증으로 고생하는 어머니를 위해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병을 치유하는 힘은 지금 나의 어머니가 계신 곳에 있습니다. 어머니의 몸 상태는 스크린에 비춰진 그림자처럼 그녀의 상념을 반영하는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압니다. 스크린 속의 영상을 바꾸려면 영화 필름도 바꿔야 됩니다. 이제 내 마음이 어머니의 영화 필름이 되겠습니다. 나는 마음속에 조화로우면서 완전 무결하게 건강한 영상을 비춥니다.
어머니의 몸과 그 몸의 모든 기관을 창조한 무한한 치유력이 어머니 몸의 모든 원자에 스며들었고 평화의 강이 몸의 각 세포를 통해 구석구석 흘러갑니다. 의사는 만능의 지혜로 이끌려 어머니에게 최상의 치료를 합니다. 병이란 실제로 존재하지 않고 부조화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사랑과 생명의 무한한 원리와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미 조화와 건강과 평화가 어머니의 육체를 나타나고 있음을 알며 또 그렇게 되기를 명령합니다. 그녀는 하루에 몇 번씩 똑같은 기도를 반복했습니다. 그러자 며칠 후 그녀의 어머니는 눈에 띄게 건강이 회복되었고 담당 의사조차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잠재의식은 딸의 의식하는 마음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창조활동을 일으켰고 그것이 그녀 어머니의 육체를 통해 구현된 것입니다. 기도가 타인에게도 효험이 나타나는 경우는 현재까지도 정확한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머피의 이론으로는 이처럼 그 원리를 훌륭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오 분 명상. 먼 타지에서 병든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도 잠재의식만 작용하면 어머니의 병은 얼마든지 치유됩니다. 챕터 사. 당신이 그리는 마음의 설계도. 주위를 찬찬히 둘러보세요. 당신의 방의 의자도, 책상도, 텔레비전도 그것이 완성되기 전에는 누군가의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의자를 만든 사람은 먼저 그 의자를 머릿속에 그렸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습니다. 텔레비전도 맨 먼저 설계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졌습니다. 또 텔레비전을 만드는 공장 시스템도 자신의 생각을 구체화시킨 사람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은 존재하기 전에 누군가가 먼저 그것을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당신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당신도 바로 당신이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은 당신이 마음속에 그린 것을 따라 만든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만일 당신의 마음이 두려움, 불안, 결핍 등으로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차서 의기소침하고 의심이 많고 비뚤어지고 냉소적이라면 그와 똑같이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당신의 잠재의식에 새겨집니다.
잠재의식에 새겨진 것은 반드시 실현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당신의 삶은 괴로움과 긴장이 가득하고 불안은 날로 늘어나며 모든 면에서 궁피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눈을 뜨고 있는 상황에서는 스스로 자신의 인생 설계도를 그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 당신이 품고 있는 아이디어, 즉 당신이 받아들이고 있는 신념이나 마음속 깊은 밀실에서 되풀이되고 있는 상상의 장면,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인생 설계도입니다. 당신은 순간순간 자신의 마음의 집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새롭고 훌륭한 설계도를 만드세요. 바르게 앉아서 조용한 마음으로 당신이 그린 훌륭한 설계도를 잠재의식한테 보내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의 설계도를 받아들여 전부 실현시켜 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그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 분 명상. 당신을 만든 것도 당신이고 당신을 바꿀 수 있는 것도 당신입니다. 챕터 오. 감사하는 마음 오 분으로 사장이 된 사람. 성 바울은 성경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바람을 제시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주의 창조력에 가까워서 만능의 잠재의식을 움직이기 쉽고 많은 은혜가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은혜를 입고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전에 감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블로크 씨의 경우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실직 상태인데다 아이가 셋이나 되어 가진 돈이 점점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감사하는 법을 배웠던 그는 뭔가 마음을 끄는 것이 있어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약 삼 주 동안 규칙적으로 매일 아침과 밤에 편안한 마음 상태에서 신이시여 저에게 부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감사하는 마음이 가슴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걱정, 두려움, 가난, 고난 따위의 어두운 생각이 마음속에 들어오면 재빨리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몇 번씩 연속으로 복창함으로써 어두운 기분이 마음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고 평화로운 기분이 되도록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전능한 우주의 지성에 도달할 것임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감사해야 할 멋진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도한 지 약 삼 주 후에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옛 직장의 사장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성실성을 알고 있던 사장은 그에게 좋은 일거리를 제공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임금도 가불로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로크 씨는 그 회사의 부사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오 분 명상. 늘 감사하며 사는 마음이 우주로부터 부를 끌어당기는 최고의 힘입니다. 챕터 육. 소망을 소설과 영화에 연결시켜라. 당신이 진실로 원하는 게 무엇인가요? 그것이 확실하지 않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해보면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확실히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막연히 행복이라든가 부라든가 명성 등을 원합니다. 하지만 막연한 소망은 실현 가능성도 그만큼 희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소망을 그리는 방법 하나로 소설이나 영화를 이용하라고 권합니다. 다시 말해 소설이나 영화 속의 생생한 장면을 빌려오는 것입니다. 저는 십여 년 전에 미국 소설에서 여주인공이 증기선을 타고 대서양을 횡단하는 장면이 읽었습니다. 아직 비행기가 여행객을 태우지 않았던 이 차 세계대전 때의 일이어서 그런지 참으로 낭만적으로 느껴졌고 나도 그런 배를 타고 여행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전경을 쉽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소설 속에 자세히 쓰여져 있었으니까요. 또 책 속의 주인공은 저를 바꿔놓기만 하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당시로서는 동양인이 호화 여객선을 타고 대서양을 여행한다는 것은 드문 일이었고 아무리 생각해도 기회가 올 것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꿈을 달성할 수단에 대한 궁리를 그만 멈추고 대신 쾌적한 여객선을 타고 여행하는 장면을 상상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상한 기회로 책의 책호 속의 호화 여객선을 타고 뉴욕에서부터 유럽으로 여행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멋진 일이었습니다. 하루 두 번의 풀코스 식사에 아침 식사도 네다섯 차례나 코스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교향 악단이 연주하는 티파티가 열렸고 저녁에는 멋진 디너 파티가 열렸으며 배 안에 있는 수영장에서도 수영할 수 있었습니다.
동양인은 저 한 사람뿐이었지만 모두들 친절했고 소설에서 읽었던 것보다 훨씬 더 쾌적하고 멋진 여행이었습니다. 오 분 명상. 당신이 원하고 소망하는 일을 소설과 영화 속에서 발견하는 것도 좋습니다. 챕터 칠. 조화의 원리는 선천적으로 내재한다. 한 청년이 지독한 눈병에 걸려 병원에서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머피 박사의 강연을 들었던 청년은 어느 날 박사의 이야기를 듣다가 문득 뇌리에 강하게 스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나의 잠재의식이 내 눈을 만들었으니 눈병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청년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편안하고 나른한 상태가 되었을 때 의사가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며 기적이 일어났다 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같은 상상을 매일 밤 약 오 분씩 계속했습니다. 삼 주일이 지난 후 그는 안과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의사는 청년의 눈을 진찰한 뒤 그를 향해 이건 기적이야! 하고 소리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청년의 눈이 정말 기적적으로 완치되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는 잠재의식에 그의 눈을 만든 것입니다. 잠재의식 안에는 완전한 원형이 존재합니다. 그가 한 일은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원형으로 작용하도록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는 잠재의식에 그림을 보내서 그것을 각인시키려고 했습니다. 반복과 신념과 기대로 자신의 의사가 이것은 기적이다 라고 말하는 전경을 그림으로 만들어 보냈고 잠재의식이 그 소리를 반복해서 들었던 것이지요. 잠재의식은 특히 그림으로 만들어 보낸 기도에 더 쉽게 반응합니다. 본래 잠재의식 속에는 선천적인 조화의 원리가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이 정상적인 것이고 그래서 정상으로 회복시켜 놓은 것입니다. 오 분 명상. 건강이 정상이고 질병은 이상한 것입니다. 선천적으로 내재된 조화의 원리를 작용시키면 병은 반드시 치유됩니다. 챕터 팔. 질투란 성공의 최대의 적이다. 많은 사람들을 가난하게 만드는 것 중 하나는 질투심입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 많은 돈을 예금하는 사람을 보고 돈이 없는 사람은 질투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투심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은 풍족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은 질투를 단순한 부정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부를 질투하는 것은 스스로 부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이고 따라서 잠재의식도 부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타인의 부를 질투한 부는 당신에게 흘러들어지 않고 오히려 흘러나갑니다. 저는 젊었을 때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일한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가난을 예찬하는 학자도 있지만 제가 본 가난한 사람들의 지배적인 감정은 질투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동료 중에서 조금이라도 형편이 좋아진 사람이나 출세한 사람에게는 심하게 욕하고 질투합니다. 결국 가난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돕고 아름다운 선행도 하지만 조금이라도 잘 되는 사람을 보는 것은 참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 후 중상층이나 부유층 사람들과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사람들은 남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면 기뻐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자신보다 불쌍한 사람들에 대한 동정심은 강하나 자신보다 형편이 좋아진 사람에 대해서는 반감심이 강하며 부유한 사람은 때로는 동정심이 많지 않지만 다른 사람의 성공도 함께 기뻐하는 경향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동정심이 많은 사람이 되는 것은 좋으나 당신보다 나은 생활을 한다고 해서 반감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 분 명상. 질투는 당신이 부유해지는 길을 가로막는 가장 큰 적입니다. 챕터 구. 이상적인 남성을 만날 수 있는 명상. 잠재의식에 새겨진 것은 무엇이든 실제로 체험하게 됩니다. 만일 당신이 원하는 남성을 만나고 싶다면 당신이 바라는 남성의 성격이나 특징을 당신의 잠재의식에 새겨 넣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밤에 안락의자나 소파에 앉거나 혹은 이불 위에 누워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몸을 편안히 한 후 조용히 수용하는 자세를 갖추세요. 그리고 잠재의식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지금 정직하고 성실하고 다정다감하며 날로 성장해가는 남성을 나의 주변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이와 똑같은 여러 특성이 지금 나의 잠재의식 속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이것들은 나의 일부분이 되어 잠재의식에서 나와 세상 밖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저항할 수 없는 법칙이 있어 나는 잠재의식의 신념에 따라 훌륭한 남성을 나에게 끌어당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잠재의식 속에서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은 반드시 나에게 이끌려옵니다. 이러한 생각을 당신의 잠재의식에 불어넣으세요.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특징의 남성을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끌어오게 되고 그 남성은 당신을 발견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잠재의식의 지성은 두 사람이 만나는 길을 예기치 않는 방법으로 열어줍니다. 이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저항할 수도 거역할 수도 없는 흐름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사랑과 헌신과 협력, 최선의 것을 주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세요. 그리고 당신의 잠재의식이 사랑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오 분 명상. 이상형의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그가 지녀야 할 성격이나 특징에 대해 묵상하세요. 기도 속의 남자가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챕터 십. 이상적인 여성을 만날 수 있는 명상. 좋은 아내를 맞이하는 것이 인생의 완성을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남성은 우선 원하는 여성이 어떤 성격, 어떤 여성상이어야 하는지 평소에 생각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시적인 매력에 끌려 결혼하게 되고 평생을 후회하게 됩니다. 당신의 미래나 자식에 관한 진지하게 고심을 하는 남성, 다음과 같이 긍정적인 말을 하십시오. 나는 지금 나에게 가장 적합한 여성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은 정신의 일치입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두 사람의 영혼의 공통된 잠재의식을 통해 작용하는 신적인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여성이 다음과 같은 성격을 갖추고 있다고 단언합니다.
그 여자는 참되고 올바른 심성을 가졌으며 성실하고 순결한 사람입니다. 그녀와 조화를 이루는 저는 행복합니다. 우리들은 서로 저항할 수 없이 끌리고 있습니다. 사랑과 진실, 아름다움과 관계 있는 것만이 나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나에게 오는 가장 이상적인 반려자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의 잠재의식 흐름은 신의 질서에 따라서, 즉 불가피하게 당신이 바라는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내 친구는 미국 유학 중에 유명한 철학 교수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남편과 같이 철학 교수인 부인을 보며 그 가정의 지적인 분위기에 강한 인상을 받은 그는 자신도 그런 아내를 맞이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일본으로 온 후 많은 혼담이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을 열지 못했다가 뜻밖의 어느 대학 철학과 강사였던 여성과 만나게 되어 결혼을 했고 자신의 뜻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오 분 명상. 좋은 아내를 맞이하고 싶다면 그녀가 지녀야 할 성품이나 특징을 먼저 마음속에 그리세요. 그래야 꿈에 그리던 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